자, 이제 계절이 계절인 만큼 능소화가 피는 계절이죠. 능소화 꽃 그리는 것부터 시작할게요. 자, 붓을 옆으로 이렇게 놔서 어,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하나, 그리고 이렇게 하나 하고 둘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렇게 셋, 이렇게 막는 게 넷, 다섯 개, 이 정도 하시면 돼요. 근데 안에 공간을 조금 더 많이 남길 수도 있고 좀 적게 남길 수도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 방향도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세워서 하셔도 돼요. 예, 이거는 나중 일이고, 이렇게 한 다음에 하고 나서 모양이 좀 안 예쁘게 됐네. 다른 거 하나 주세요. 이렇게 대롱이 있죠. 예, 대롱하고 이거는 근데 그 먹으로 해도 괜찮아요. 예. 다시 한번 할까요? 아, 모양이 좀 안 예쁘게 나왔어. 뭐 맨날 잘 그리면 뭐 <laughs> 안 되는 안 되는 안 되면 안 되는 대로. 예, 여기다 해볼까요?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해서 만드셔도 돼요. 안 하고 먹으로만 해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두툼하게 이렇게 돼요. 너무 가늘지 않아요. 그리고 안에 보면 뭐, 뭐가 하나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그냥 이 정도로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. 그리고 이 정도로, 그러니까 두 개, 세 개 해서 하시면 돼요. 모양을. 예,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내가 그 실물을 보고 그냥 아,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인식이 되면은 내 스타일로 그리시면 돼요. 예, 이걸 마칠게요.